김원섭, 터커, 이종범, 브룩스, 선동열 이렇게만 돌리면 된다 했거든. 자, 아직 훈제분 안 들어가 있는 거. 스타가 몇 개 있죠? 33만 개. 많이 쓰셨네. 아, 50만 개 있었는데. 결국에 포특 풀 다 했다, 여러분들. 이 뒤에 불펜 2개 빼고 다 하셨어. 이걸 두 달 만에 했어요, 두 달 만에. 맹체를 이제 돌리기 시작해가지고 좀 낮긴 해. 오늘 재분배를 해야 될 게 브룩스랑, 근데 터커는 솔직히 지금 급한 건 아니거든? 터커는 좀 천천히 하고 이종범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김원섭 해야 되고요. 선동열. 이렇게 선동열 지금 변화 10에 9, 2, 3 들어가 있거든요. 변화 10, 9, 2, 3 들어가 있는데 지금 스탯이 이렇습니다. 그리고 훈제분이 지금 337장. Unbelievable, unbelievable, unbelievable. <laughs> 아직 나머지 애들 훈련 다 못했어요. 지금 버나디나 18렙이야. 훈카 부족해가지고 아직 못하고 있어요. 되는 것만 오늘 하기로 했거든요. 그리고 최희섭 스탯 보여드릴게요. 와, 지리지 않냐 여러분들? 19, 20 들어갔어. <laughs> 이거 타정선 합이 50이야. 157에 153 떴어요 이거. 아니 사실 골글이 필요 없긴 해 이 아이디가. 근데 미치겠다. 야, 그리고 안치홍은 진짜 레전드가 왔다. 야, 안치홍 6레벨 스탯이 이렇다니까? 이게 맞아요 근데? 아니 진짜 이건 <laughs> 소름 돋는다니까. 그리고 잠재 다 했어요 여러분들. 제가 잠재 좀 도와드리기도 했고 오로항님도 직접 하셔가지고 잠재 전부 다 캤습니다. 최희섭은 진짜 종결인 게 풀스윙 SR 플러스야. 팀 개이쁘죠. 와, 헥터 이거 5칸 띄우셨네? 뜬공형. 양현종마저 구각입니다. 대단합니다 이거. 곽도규도 장타 억지로 4칸에다가 침착성 4칸 떠가지고 이것도 나중에 저거 하면 되긴 해. 여기 헥터가 아니라 가사 조기현이 있어요. 구각이죠. 0레벨입니다. 가기현 있는데 못 쓰고 있습니다. 훈련 카드가 없어가지고 헥터 놓는 거긴 하거든. 아, 보겠습니다. 오늘 분배해가지고 일단은 브룩스부터 가자. 브룩스가 진짜 훈제분이 개쓰레기 수준이어가지고. 자, 아니 몇 떠야 되지? 한 36은 떠야겠지? 35 이상? 35 이상 봐야겠네. 아, 20, 12 이것도 안 돼. 너무 극단적이야. 쭉 가보자. 해. 그러니까 저도 한 36까지 보고 싶은데 진짜 완전 끝판으로 보고 싶긴 해요. 채널 777에서 하자고요? 오케이 오케이. 또 지웅이 형 채널 가야지. 예, 지웅이 형이 또 공식적으로 777이 좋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아니 뭐야 이거. 버그인가? 패키지가 없네? <laughs> 아니 씨발 뭐야 이거. 왜 이거 얘네밖에 없냐? 뭐냐 이거 스페셜 패키지 어디 갔냐?
아, 역시 많이 먹네. 역시 재워놓으면 안 돼, 컴투스 이 새끼들은. 재워놓으면은 좋게 주질 않아, 이 새끼들. 아, 제구 20? 에반데. 아, 잠깐만, 이왜 계속 제구로 가냐? 쭉쭉 가보자, 그냥. 야, 벌써 거의 20장 썼다. 와, 저 왜 이렇게 안 뜨냐. 변구와 팝이 34는 돼야 돼. 아, 뭐 하나 안 주나? 아니, 이렇게 썼는데도 아직도 많이 남았네. 이쁜 거 하나 뜨자. 근데 제구 왜 이렇게 붙냐? 오! 아, 33인데. 아, 근데 9위가 11인데? 아, 돌이긴 해요. 일단 딴 거 보고 가자. 아, 근데 너무 안 뜬다. 선동형 갔다 가자. 이거 한 25 봐야 돼. 20 안 돼. 와, 근데 훈제분 진짜 많이 먹는다, 여러분들. 와, 나 근데 진짜 내가 싸게 먹은 거긴 하다. 나 훈제분 그래 나름 잘 뜬 거였네. 존나 많이 먹네, 훈제분. <gasps> 와! 종결. 26! 아, 좋아. 조금 아쉽다면은 구속이 제구로 들어갔으면 좋았을 텐데, 그죠? 아, 저게 조금 아쉽다. 그 다음에 종범신. 이거 뭐 낮춰야 돼요, 근데? 아, 근데 수비력 좀 중요하긴 한데. 주루? <clears throat> 아, 오늘 스케줄 마감이에요, 해리님. 와! 잠깐만. 138, 154. 됐다, 이거. 이거 포특에서 이거 어차피 돌려야 되니까 나중에 이거 패키지 지르시라고 하고, 여기서 파워 띄우면은 한 개 파워 띄우면은 파워 3 띄우면은 이거 140, 140, 150 된다. 이거 3%예요? 파정합표 혹시 카톡 보내주실 분 없나요? 옆에 띄워줄게. 잘 보이죠, 여러분들? 파정합을 대충 계산해보면 26, 27 이 정도야? 이 정도 2%짜리네. 뉴비인데 이 게임 원래 하루하루 할 게 많이 없나요? 그 볼이 많이 없어서 그래요. 볼 많으면 할 거 많아요. 할 거 개 많아요.
아쉬워. 지구 최강 김원석 간다. 출동! 와, 씨, 이렇게 썼는데 아주 200점 나왔음. 실화임? 와, 전 나왔네. 와, 뭐야 이거! 아니, 이거 표에 없는데요? 이거 맞나요? 아니, 잠깐만. 표가 나와있지 않아. 어? 개종결. <laughs> 표에 없는 건데? 132 돼버림. 야, 이거 임팩은 잘 뜨네? 아니, 이 채널 좋은데? 777? 0.628하고 저거? 야, 브룩스로 가. 아. 자, 33이 8.6% 안 돼요. 이 아이디에 8.6%는 만족하지 못해요. 만족이 안 돼요. 아니, 스타로 좀 박스 팔았으면 좋겠네. 지금 뜰 때가 됐어요, 이 새끼. 안 돼, 30일 안 돼. 근데 왜 이렇게 변화만 뜨냐? 9위에 좀 붙어봐. 아, 34! 5%? 34, 5%? 살짝 아쉽긴 한데 5%는 일단 써야겠다. 왜냐면 지금 할 게 너무 많아. 그지? 지금 나머지 애들도 해야 되는데 훈제분 지금 여기서 너무 다 털어버리면 좀 그래요. 34 조금 아쉽긴 한데 일단 그냥 쓰고 송유석도 해야 되고 이강철도 해야 되니까. 아니, 구속 너무 붙는다. 야, 이거 재고 하 약발 떨어졌다고요? 5, 6, 7이라고? 고텍스님 한번 실내 재분배하겠습니다. 야, 임팩인데 30도 뜰 수 있잖아. 30도 가능하잖아. 안 되란 법 없잖아. 야, 이게 여기 뜨면은 씨대. 아우, 씨벌, 여기. 야, 이게, 아우, 진짜, 저게 안에 뜨면은 씨벌. 끝나는데! 아! 24! 아, 8%네. 임팩에 41 뜬 사람도 있다고? 41이 떠요, 근데? 9몰이라 나도 쓸만한 것 같은데. 92 16몰이라 가지고. 어중간한 12, 14보다 8, 16이 좋다고. 그죠?
Silent night, souvenir, pieces of my mind.
26. 여기까지. 아까 누가 얘기했던 그거네. 애매모호한 저거. 아.
아, 뭔가 브루스 아쉽네. 어차피 다음 주에 또 사면 <laughs> 된다고요. 아, 이게 들어간 거에 비해서 너무 좀 약간 5% 뭔가 만족이 안 되노. 랭커들 덱 한번 보고 가자. 이럴 때일수록 랭커들 덱 보면서 저거 해야지. 감상해야 돼. 봐봐. 34, 22, 12, 34. 똑같은 34인데 느낌이 좀 다르지? 19, 16이네. 그냥 쓰는 게 낫네. 19, 16이면 35. 좀 아까워. <gasps> 37? 야, 이거는 수비랑 구속 넣어가지고 했네. 와, 최영호도 잘 떴네. 국대. 김도영 좀 할만하네. 파종 25면 낮은 거 아니라고, 아니긴 한데. 가보자. <laughs> 아, 미안해요, 오랑님. 아, 근데 이거 돌리는 게 낫긴 해요. 오랑님 덱에서는 너무 약하긴 해. 혹시 몰라, 여기서 또 파워 20 뜰 수 있어요. 진짜 미친놈 마냥. 잠깐만. 뭐고, 이거. 잘못된 거 아이가. 아, 선구 16! 에바마. 씨, 아까랑 똑같은데, 이거? 뭐냐, 이거? 버그냐? 한 30 들어가면 좋겠다. 25. 아, 계속 25네. 이러면은 정확도도 150 되지 않나? 와, 됐어! 깔끔하네. 봐봐, 아까 140 몇이었잖아. 파워 정확까지 챙겨가지고 150, 150 찍었어. 훈제부는 777 채널이 맞네. 스탯 존나 이쁜데요? 제 거 현 시즌 7등 덱인데 참고하셔도 괜찮을 것 같다고요? 와, 보급방이 29 들어갔어? 야, 이거 뭐야? 와, 이거 뭐야? 에바 아니야, 이거? 국도형 고수변 돌려야 되나? 9장밖에 없긴 함. 이미 9개 1호분 있습니다. 박재홍으로 뛰어났거든요. 근데 이것도 스킬 가치가 좋긴 해가지고, 근데 물론 국대 스킬이 올증이거든요. 모든 능력치 증가는 사실상 인내랑 선구마저도 올라가는 그런 조싹이니까 거의 다 주루까지 빨라진 거지. 주루가 지금 여기서 지금 6, 주루 17 올라가서 이거 주루가 거의 지금 100, 150 몇이야 이거. 도루 뛰면 이거 다 살아 그냥.